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한수학입니다. 오늘은요, 필수형 2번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. 세 점이 뭐요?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. 그러면 자, 그림 한번 봅시다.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은 이렇게 되겠죠. 즉 봐봐요. 어떻게 푸는지 딱 감이 딱 잡히죠. 네, 자, 이 점과 이 점이 이루는 기울기가 요 점과 요 점이 이루는 기울기와 같다라고 놓고, 네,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. 세 점 한번 볼까요? 1,1, 마이너스 1,5, 그 다음에 C 이렇게 주어졌네요. 그러면 먼저 완벽한 AB, 점이 완벽한 AB부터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AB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 공식 알죠? 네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분의 5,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네, 맞습니까? 그럼 마이너스 2분의 4, 정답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나와야겠네요. 기울기 m이 마이너스 2가 나와야겠네요. 자, 그러면 B하고 C하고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요? 여기 봅시다. 마이너스 K 플러스 2에서 얼마를 빼줘요? 그렇죠. 마이너스 1을 빼주는데 마마는 풀이니까 플러스 1 분의 K 마이너스 1에서요. 얼마를 빼줘요? 그렇죠. 5를 빼주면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죠. 네. 그러면 여기 봅시다. 마이너스 k 플러스 3 분의 정리하면 k 마이너스 6인데 얘가 얼마가 나와야 된다? 그렇지요. 마이너스 2가 되면 세 점이, 네, 한 직선이 있겠네요. 네. 그러면 이 분모 부분이 이렇게 곱해지면 k 마이너스 6이요. 2k 마이너스 6이 돼야 됩니다. 따라서 사라지고 사라지면 k는 2k가 돼야 돼요. 이 경우는 k가 얼마? 그렇죠. K가 0이 되면 되겠네요. 이렇게 풉니다. 이해가십니까? 네, 이렇게 풀어요. 네, 첫 번째 방법이었고요. 두 번째 방법이 또 있어요. 풀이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요. 나머지 한 가지 풀이는요, 어떻게 푸냐면요. 자, 두 점이 완벽하게 이렇게 주어졌어요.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죠. 두 점이 지어지면 저희는 직방을 구할 수 있죠. 그 직선의 방정식, 그 직선 위에 나머지 한 점도 있어야 된다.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. 네, 다음 풀이 한번 볼게요. 세 점이 한 직선이 있으려면 두 점을 지나는, 두 점을 지나는, 두 점을 지나는 이 직선 위에 나머지 한 점도 있어야 한다. 이걸로 푼다고요. 그럼 직방을 구하면요. 네, 주어졌던 점이 A가 얼마죠? 1,1이었죠. 네, 1,1. B는요. 네, 마이너스 1,5.
직선의 방정식을 구합니다. 네, 기울기는요. 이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는 구해보면 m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 자, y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이죠. 어느 한 점 잡고 네, 직방을 구하면 돼요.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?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되네요. 땡땡땡. 네. 이렇게 되죠. 네. 그러면 이 직선 위에 나머지 한 점은요. 어떻게 주었냐면 C는요. 나머지 한 점이 마이너스 k 플러스 2, k 마이너스 1로 주어졌어요. 맞습니까? 그러면 x 값에 집어넣고 y 값에 집어넣으면 성립해야죠. 어디? 이 직선에. 그럼 집어넣으면요. 네. Y 대신에 k 마이너스 1 집어넣고 같다. 누구하고? 마이너스 2 곱하기 x 대신에 마이너스 k 플러스 2 들어가죠. 네. 이게 플러스 3이네요. 그럼 k 값이 나오겠네요. 네. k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가 아니고 2k. 네. 분배법칙. 네. 실수 없이 계산을 해보면 플러스 3 이래 됩니다. 따라서 k는 2k. 네. 이 넘어가면 4니까 날아가니까 2k 이렇게 나와요. 예. 따라서 똑같네요. 네. K는 똑같이 얼마 나와요? 0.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. 네. 두 가지 풀이 방법 모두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알았죠? 네. 아이디어는 요 그림에서 딱 설명해 줬어요. 네. 그러면 넘어가서 표현만 좀 보겠습니다. 자, 문제 2-2번 문제 한번 볼게요. 서로 다른 세 점이요. 뭘 이루지 않아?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데요. 그 말은요. 앞에 문제와 같은데 표현만 다른 거죠. 그러면 나머지 각각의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어야 돼요. 즉 M 기울기가 같다. 이걸로 풀어요. 예. 세 점이 이루는 기울기가 같다. 똑같은 문제요. 똑같은 문제도 뭐가 다르다? 예. 표현만 달라졌다. 세 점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요거예요. 세 점이 모두 한 직선 위에 있다 하고 다른 표현입니다. 똑같은 문제요. 풀이 방식도 똑같습니다. 한번 구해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